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민들레.
하니입니다. 오늘은 원래 순종이를 찍어야 하는데 순종이 못 찍어 다시 찍어야 돼요. 너무 길게 찍었어요.
활발해서.
먼저 얘가 너무 활발해서 어떻게 왔나 했더니만 먼저 다시 가보죠. 가자!
여기 있어.
네, 이렇게. 예삐야! 예삐야! 예삐야 거기 가면 안 돼! 예삐야, 예삐야 가면 안 돼! 예삐. 아니 예삐!
물리지 쟤.
아니요, 얘가 활기차요, 제가.
근데 예삐가 다가가면 물을걸요?
야, 이거 뭐야? 잠깐 거기 안에 뭐야 이거? 네? 뭐니?
응?
이거 뭐야?
뭐?
왜? 물지. 쭈쭈잖아, 쭈쭈.
암컷이에요?
모르겠어. 어디 봐. 암컷인가? 수컷 같은데? 고추 있잖아.
여자 암컷도 고추 있어요.
그래?
네.
모르겠다. 아직 몰라.
쉬 쌀 때 이렇게 아니 얘가 나중에 어른 돼서 쉬 쌀 때 이렇게 들고 싸면 수컷이고 이렇게 하면 암컷이에요.
응. 얘 지금 맨날 거기 묶어놨다가 지금 신나서 그래. 어? 이 웬 세상인가 지금 그러고 지금. <laughs>
언제나 너 이제 순정이 한테 가면 안 돼.
아유. 맞아.
놀아 그래 언니들이랑 놀아.
먼저는 이 여러분들 그리고요.
우리는 사람 나이도 46살이에요.
우린 2화예요. 이건 2화. 뭐 하세요? 이거 진짜 올릴 건데. 여러분들 그럼 여기서 끝낼까요? 재미도 없네요, 그럼.
엄마 얼른 먹는다.
그러면 먼저 뒤랑 같이.
이거 달란 거야.
여러분들 그럼 여기까지 할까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할까요? 는 재미없죠.
이거 달라 그래. 야, 밥 있어. 더 떨어졌네. 먹고 있네.
오! 두두. 여러분들, 바로 열로, 아니, 열로 구멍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어디로 어디로 나야 뭐.
네, 이었습니다. 이렇게 몰래카메라, 예삐 몰래카메라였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끝할까요? 저기요, 민들레님. 민들레님. 민들레님.
네?
이제 여기까지 안녕하자. 그럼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켜주세요.
아이고.
안녕.
네.